안녕하세요. 저는 MBC 음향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예슬입니다. 오늘 제가 sound villain 채널 소개 영상을 드디어 찍게 되었는데요. 이쁘게 지켜봐주세요. sound villain 채널은 MBC 음향팀 내에서 즐겁고 성실하게 일하는 우리 이십 대 친구들의 즐거운 직장 생활을 담아낸 직장 브이로그입니다. 채널 컨셉이 브이로그인 만큼 음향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나 기술을 다루고 있진 않으니 참고해 주세요. 우리 빌런들은 MBC 음향팀의 파견직으로 입사를 하여 이 년 동안 같이 근무를 하게 되는데요. 근무하는 동안 예능, 드라마, 시사교양, 생방송 등등 스튜디오 내에서 진행되는 모든 프로그램에 투입이 됩니다. 어, 녹화 전에 스피커 세팅도 하고요. 그리고 마이크 번호도 정하고 마이크를 체크도 하고요. 네, 출연자들에게 마이크를 채워주기도 합니다. 어, 그 밖에도 녹화 때 생기는 모든 음향적인 문제들을 마주하면서, 어, 현장 그리고 구조와, 어, 소통을 하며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 후에 진로 고민을 하다가, 어, 전공 수업 때 가장 흥미롭게 들었던, 어, 음향으로 방향성을 좀 좁혀나가게 되면서 방송 음향을 배워야 되겠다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제 방송 시스템에 대한 지식이 단 일도 없었기 때문에 <laughs> 고민 고민 끝에 방송국에 직접 들어가서 몸소 배우고 느껴보자라는 의미로 처음에, 어, 티오가 난 방송 조명팀으로 입사하게 됩니다. 어, 전 그 안에서 조명 기술뿐만 아니라 방송이 돌아가는 전체적인 시스템을 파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그렇게 또 시스템을 알고 나니 욕심이 좀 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공부를 해보자라는 의미로 방송 아카데미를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거기서 수업을 받고 수료를 받고 나서 그와 동시에 MBC 음악 파견직에 공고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지원을 하게 되었고 너무너무 운이 좋게 덜컥 합격이 되어 이 년간 MBC 음향보조로 일을 하게 됩니다. 제가 파견직으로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는 아무래도 제 인생의 첫 직장이다 보니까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요. 그래도 일을 배우는 과정에서 선배님들이 한번 알려주신 것들은 재차 질문을 하지 않기 위해 메모장과 <laughs> 펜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선배님들이 이제 가르쳐 주시는 것들 다 적어놓고 집에 가서 한번 보고 일하기 전에 한번 보고 <laughs> 들어가는 길에 한번 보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선배님들과 <laughs> 부조 감독님들한테까지도 이제 음향 관련된 질문을 좀 자주 했어요. 좀 귀찮을 정도로 초반에는 좀 한때 자주 했었는데 <laughs> 그래도 그 저의 모든 질문에 친절하고 따뜻하게 답변해 주신 저희 감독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감동받는 포인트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보고 배우고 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일머리가 생겼을 때쯤 이제 저는 녹화 현장에서 오디오 관련 문제가 생기면 좀 더 발빠르게 대처하는 능력을 키우게 됐고, 이제 부조에서 감독님들이 요구하는 부분을 정확히 캐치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어느 정도 키우게 됐고, 또 이제 부조정실과 이제 현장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뭐 타부서라던가 아니면 다른 스태프들과의 그 유대 대인 관계도 좀 원활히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근무 방식이 저희가 아, 근무 일정이 워낙 유동적이고, 그리고 근무 방식이 워낙 다른 프로그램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 금방금방 적응해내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적응을 빠르게 빠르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파이팅 넘치게 일하다 보니 이 년이라는 세월은 금방 흘러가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계약 만료, 파견직 계약 만료가 코앞에 다가왔을 때쯤 한 일주일 정도 남겨놓고 이제 정말 우연히도 운이 좋게 본사 음향 계약직 공고 자리가 딱 떴어요. 그래서 바로 지원을 했죠. 그래서 너무 너무 너무너무너무 운이 좋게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 이 년간 저를 좋게 봐주신 뭐 분들 덕분에 아마 합격이 된 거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음향을 꿈꾸는 미래의 sound villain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어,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방송국에 공채로 입사하는 방법 말고도 음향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주어진 상황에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어떤 방식으로든 엔지니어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파견직으로 보낸 이 년이라는 세월이 저한테는 엄청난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음향 관련 대학을 제가 졸업한 건 아니지만, 어, 방송학원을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어, 제 스스로가 음향에 대한 지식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순간 자괴감에 빠지는 날도 되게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저 스스로 조금씩 자극을 시켜가며 음향 공부도 틈틈이 하고 유튜브로 강의도 보고 뭐 그런 식으로 배운 것들을 바로 막상 옮겨가면서 일했던 부분들이 저에게는 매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도 앞으로 더 발전하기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멋있는 액팅 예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이팅해요, 빌런들. 화이팅! 안녕! 끝났다!